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 한국타이어 요즘에 신형 모델이에요. 다이나프로 HPX 이오오 사오 이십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음, 연도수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특이사항 없습니다. 어디 뭐 편마모져서 소리 나는 타이어도 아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오오 사오 이십을 찾아서 헤매고 계신 분들에게는 딱일 듯한 물건 같아서 오늘 비싸게 주고 사고 왔습니다. 다이나프로 HPX이고요. 그 다음에 이십삼 년 삼십오 번째 주로 일 년 아직 안 됐습니다. 그 다음에 한국타이어 이오오 사오 이십이고요. 여기는 살짝 기스 있는데 뭐 찢어지고 그런 거 아닙니다. 기스예요. 그냥 주차 기스. 그 다음에 이오오 사오 이십이고요. 그 다음에 이십삼 년 삼십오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. 타이어는 뭐, 어, 인터넷 치면 가격이 나오죠. 새 타이어. 그렇기 때문에 새 거가 얼마라고 저는 항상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욕먹으니까요. 괜히 가격이 너무 천차만별이라 거기에 뭐 새 거가 음 이거 하나에 십팔만 원이라고 적어놓고 뭐 나중에 가서 태축 뭐 구입하려 그러면은 택배비가 사만 원, 오만 원 또 붙죠. 그러다 보니까 뭐 뭐라고 말씀 못 드립니다. 하지만 제가 판매하는 금액 개당 팔만 원씩 해서 두 개에 십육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요거 세 개 있어요. 혹시나라도 하자 나면 또 바꿔드릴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양주시 두 개에 십육만 원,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 일팔삼육삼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그 다음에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